저전력 고효율 전기히터 가정용 미니 발난로. 신일 전기 석영관 히터 세더블유 팔백 에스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스탠드형으로 디자인이 깔끔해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팔백 와트의 강력한 발열체가 즉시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타이머 기능은 없지만 손쉬운 조작으로 빠르게 온도를 높여줍니다. 무엇보다도 가볍고 이동이 편리해 사용자가 원하는 곳에 간편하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고 안전 기능이 뛰어나므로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특히 겨울철 난방비 절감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작고 귀여운 사이즈지만 성능은 대단하니 신일 전기 석영관 히터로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길 추천드립니다. 한일전기 풋터블 이 단 발터치 미니 발난로 스토브 전기 히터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책상 아래 두기 안성맞춤입니다. 팔백 와트의 강력한 열 출력으로 즉각적인 온열 효과를 경험할 수 있으며 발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터치 기능이 매우 편리합니다. 안전성과 이동 편리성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매력입니다. 소음이 적어 작업 중에도 방해받지 않으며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또한 뛰어나 한번 사용해보시면 그 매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올겨울 따뜻함을 책임질 최고의 선택, 한일전기 풋터블 미니 발난로를 추천드립니다. 독일 초절전 무소음 에코히터 전기난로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케이씨 인증을 받아 안전성까지 챙겼습니다. 정격 전압 이백이십 브이의 소비전력 사백구십 와트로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 전기요금 걱정 없이 따뜻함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큐브 반사판이 적용되어 열을 집중적으로 방출해줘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온도를 높여줍니다. 게다가 디자인이 세련되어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과 이동 편의성을 갖춘 이 히터는 작은 공간에서 큰 효과를 발휘합니다. 작고 가벼운 사이즈 덕분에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겨울철 따뜻함을 원하신다면 에코히터를 꼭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